예, 서로 비슷하게 생겨 실수하기 쉬운 한자 모음 11번째 시간입니다. 요새 제가 좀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다 창과자 부수입니다. 창과자 부수. 첫 번째가 무자, 다섯째 천간 무자, 그 다음에 11째 지지술자, 계술자라고 하죠. 그 다음에 지킬 수자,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이룰 성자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섯째 천간 무자입니다. 그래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할 때 이 다섯 번째를 천간 무라고 하죠. 그래서 무진년하면 60갑자의 다섯째죠. 그리고 그 무오사화, 연산군 4년에 유자광의 무리인 훈구파가 성조실록에 실린 사초 조의제문으로 사림파를 모함하여 이미 죽은 김종직의 관을 파헤쳐 그 목을 베고 그 김일손을 비롯한 많은 선비들이 죽임을 당하고 쫓겨난 당쟁을 무오사화라고 하죠. 무오년에. 이때 그 시기를 지칭할 때 우리가 60갑자를 사용합니다. 근데 잘 쓰이진 않습니다. 이 무자가. 근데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알아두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그 지지입니다. 신유술해 할 때 술자, 계술자라고도 하죠. 11째 지지술자입니다. 곧 술시하면 오후 7시부터 9시 사이를 술시라고 하고요. 경술국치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국권 피탈을 경술년 1910년에 당한 나라의 수치라는 뜻으로 일컫는 말을 경술국치라고 합니다. 그때 그 11째 지지 술자를 씁니다. 계술자. 그러니까 무자나 술자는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킬 숫자 또는 숫자리 숫자라고 하는데요. 수루, 적군의 동정을 살피려고 성위에 만든 누각을 수루라고 합니다. 그 이순신의 너무나 유명한 시조죠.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는 차에 어디서 일성호가는 나의 애를 끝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때 이 수루가 누각이죠. 누각. 제가 실제로 올 1월 달에 그 한산도에 다녀왔고요. 이 그 수루도 앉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아름다운 경치더라고요. 이 군사적 요충지는 제가 잘 못 느끼겠고 어쨌든 자연환경적으로는 상당히 매력이 있는 그런 섬이었습니다.
일성호가는 한곡조의 피리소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위수, 예, 부대가 일정한 지역에 질서와 안전을 유지하려고 장기간 머무르면서 경비하는 일. 그래서 위수 지역입니다. 부대가 질서와 안전을 유지하려고 장기간 머무르면서 경비하는 지역, 외출이나 외박 시에 그 지역을 벗어날 수 없다. 이 규정 때문에 군인들이 이렇게 주둔지를 벗어날 수 없는 거죠, 일정하게. 적어도 강원도 고성에서 그 군대 생활을 했지만 제 고향 부천까지는 못 오는 거죠. 왜냐하면 위수 지역을 벗어나니까. 탈령에 준하는 거죠. 위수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군 간부들도 위수 지역을 벗어날 때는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때 위수란 말을 씁니다. 지킬 숫자. 자, 이룰 성자입니다. 성장, 예, 생물이 자라서 점점 커짐 또는 성숙해짐, 사물의 규모가 커짐. 성장점 또는 성숙해짐, 성장, 성과, 일에 이루어진 결과, 성과, 성과주의죠. 성과주의. 과정을 살피지 않고 성과만 살피면 상당히 피곤하죠. 성취. 저 이런 말 굉장히 좋아합니다. 목적대로 일을 이룸, 성취한다. 성취감, 그죠? 성공, 뜻한 것이 이루어짐. 근데 인생은 뜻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뜻하지 않은 게 이루어지는 게 더 많죠. 성숙, 반대말이 이제 미성숙입니다. 성숙, 미성숙. 성숙하지 못한 아이들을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의 어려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면서 인내하고 그들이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선생님들의 몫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성적, 사업이나 일을 한 결과를 얻은 실적, 일의 성과, 학생들의 학업과 시험의 결과를 얻은 실적을 성적이라고 합니다. 일을 이룸, 성사됐다. 성패, 성공과 실패, 성립, 사물이 이루어짐, 조성, 단지, 삼림, 택지, 녹지 따위를 인공적, 인위적으로 이루어 만드는 것, 분위기 상황 따위를 생겨나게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을 조성이라고 하죠. 달성, 뜻한 바 목적을 이룸, 양성, 인재 양성할 때 가르쳐서 유능한 사람을 길러내는 것을 양성이라고 하죠. 육성, 어떤 종류나 무리의 사람을 가르쳐서 기르는 것. 완성, 어떤 사물을 완전히 이룸. 완성의 반대가 이제 미완성이죠. 미완성. 합성, 두 가지 이상의 이상이 합하여 한 가지 상태를 이룸, 화합물을 만들어냄. 성질이 전혀 다른 거, 그걸 화합물이라고 하죠. 결성, 단체를 조직하여 이룸, 결성. 형성, 어떠한 꼴을 이룸 또는 어떠한 꼴로 이루어짐, 형성. 작성, 만들어 이룸. 편성, 엮어서 만드는 일. 그래서 종편이라고 하죠. 종편 방송할 때 종편. 찬성, 옳다고 동의함. 구성, 여러 부분이나 요소들을 모아서 일정한 전체를 짜 이룸, 구성. 생성, 사물이 생겨남, 자라남, 사물이 그 일정한 상태에서 다른 것으로 변함. 기성, 사물이 이미 이루어짐. 그래서 양복도 예전에 그 맞춤 양복이 그 유행할 때 기성 양복 그랬죠. 기성품, 이미 만들어진 거. 사람의 니즈를 고려해서 평균화해서 만들어내는 것들이 이제 기성품이죠. 그러니까 그 기성품에 우리 몸을 맞추면 되는 거죠. 뭐 구두나 뭐 양복 이런 것들. 문전성시, 대문 앞이 저자, 시장을 이룬다는 뜻으로 세도가나 부잣집 문 앞이 방문객으로 저자를 이루다시피 함을 이르는 말, 문전성시다. 살신성인, 예, 자신의 몸을 죽여 인을 이룬다는 뜻으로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 옳은 도리를 행함. 적토성산, 흙이 쌓여 산이 된다는 말로 작은 것도 많이 모이면 커진다는 말. 여러분도 제 이 강의를 꾸준히 듣고 암기하다 보면 어느덧 이 한자 어휘 혁명의 혁명가가 돼 있을 겁니다. 그 한자 문제가 나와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적소성대, 작은 것도 쌓이면 크게 됨. 삼인성호, 예, 세 사람이 없던 호랑이도 만든다는 뜻으로 거짓말이라도 여러 사람이 말하면 남이 참말로 믿기 쉽다는 말. 이게 정치에서 삼인성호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세 사람 이상이 꾸준히 의혹을 제기하면 정말 선량한 사람들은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의 폭력인 거죠. 어불성설, 말이 하나의 일관된 논의로 되지 못함, 즉 말이 이치에 맞지 않음을 뜻함, 어불성설입니다. 그 다음 요 기롱성진 주의하여 보세요. 기롱성진. 농담이나 실없이 한 일이 나중에 진실로 한 것처럼 됨. 죄송합니다. 가롱성진입니다. 거짓 가짜죠. 가롱. 거짓이나 농담으로 한 것이 성, 진, 진실로 이루어짐. 가롱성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농담이나 실없이 하는 그런 한마디의 말도 주의해야 된다는 말이죠.
자수성가, 물려받은 재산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일가를 이룸, 곧 스스로의 힘으로 사업을 이룩하거나 큰 일을 이루는 걸 자수성가라고 하죠. 대기만성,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는 뜻으로 크게 될 인물은 오랜 공적을 쌓아 늦게 이루어짐 또는 만년이 되어 성공하는 일을 이룸. 자, 오늘은 다섯째 천간 무자, 그리고 11째 지지 술자, 그리고 지킬 숫자, 이룰 성자를 가지고 서로 비슷하게 생겨 실수하기 쉬운 한자 모음을 진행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